안녕하세요, 기찬이대디입니다. 오늘은 일기토 한번 테스트 해보는데 장비도 레벨이 한 39까지 찍었고요. 그러니까 무력이 1000이 넘어갔습니다. 우와. 그리고 전위 일기토 일단 두 명은 무력 위주로 키우려고 하고요. 744 레벨업 좀 시켜줄까요? 레벨업 되면서 지금 무력이 올랐죠? 레벨업 시켜야 무력이 오릅니다. 장비도 보시면은 이 무력이 올려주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은 무력을 계속 올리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전위는 육성 준비 중이니까 육성이 되면 더 날아다니겠죠. 자, 그래서 일기토 지금 1.5%대 오니까 대부분이 장비나 허저를 갖고 계시고 무력이 1000이 넘습니다. 와, 이거 참. 누구를 상대를 골라야 될지. 자, 일단 저도 낮은 분. 일단 저는 전위 육성 만들고 장비랑 제갈량을 데리고 다니든지 뭐 나중에 그냥 무력 3인방으로 할지 고민 중입니다. 200%. 오케이, 스킬. 이 스킬 발동이 있어도 잘 쓰는지 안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쩔 때는 상대방이 스킬을 연속으로 두 번이나 쓰기도 하고. 그래서 지금 일기토 스킬은 아, 이게 누가 좋다라고 이게 말도 안 돼.
한수 부탁하네.
오케이. 일단 승리. 1% 이하로 떨어지면 좋겠는데 지금 대부분들이 무력이 상당히 높죠. 6.4%인데 아, 1%대 벽인 것 같은데 지금 전위가 무력이 900이 넘으면은
내가 막는다.
할만한데 장비 죽고 나면은 다 죽는다는 게, 아이고, 이보세요. 아이고,
준비 완료.
이 제갈량 스킬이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 상대방은 지금 전부 다 무력으로 올인했는데,
당신의 별은 떨어졌습니다.
네, 아이고, 아이고, 불쌍해. 불쌍해. 제갈량 너무 아프겠다. 이럴 수가.
여포가 나오면 좋겠는데, 여포를 뭐 별 6성까지 못 만드니까, 아니, 장비라도 6성 만들어야 되는데. 자, 스킬, 스킬, 스킬. 허저가 스킬을 잘 쓰네. 왜 이러지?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와. 이렇게 되면은 그냥 무력 3인방으로 올리는 게 제일 낫겠네요.
당신의 별은 떨어졌습니다.
이렇게 태생이 4성이 장수가 좋은 분이 있으신 분들은 올리고요. 그리고 이제 삼성 중에 무력이 괜찮은 애들은 전위도 있고, 뭐 하후연 있죠. 무력 위주로 세팅된 녀석들. 혹은 군주 중에 뭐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조조나 뭐 손권 뭐 올리셔도 되고요. 무력으로 교체를 하려 해도 마땅한 게 없고, 손권이 막기 20% 바꿔볼게요. 이것도 지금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는데, 그나마 무력이 낮으신 분들을 찾아서, 아, 허저 무서운데. 찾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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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. 가봅시다. 무서워도.
내가 많이 공주님은 내가 지킨다.
오케이. 뭐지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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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번엔 스킬 먼저 쓰고. 오케이.
버틸 수가 있겠어?
사투 좋고. 전이 5성에 A급 정도 되니까 지금 무력이 900대죠? 레벨이 한 39 정도 되면.
짐에게 도전이냐?
오케이, 조져.
자비는 없다.
오이구야. 어이구. 미쳤다. 조조 미쳤다. 조조가 아마 일반 피해, 1기토에서 일반 피해 10%인가 있을 겁니다. 조조 키우셔도 돼요. 일반 피해니까. 일단은 보자. 입장권은 4번 남았고, 아이, 아까. 좋았어. 군주가 2명이고, 막기 하고 1만 피해 증가인데,
감히 나에게 도전하다니.
오호. 뭐죠? 여기 군주팀인가? 맞네, 여기 군주팀이네? 전부 다 일기토 관련 스킬이 있는데,
나의 의지를 보여주지.
어이구야. 와, 군주, 씨. 5성에 40레벨 넘으니까 무력 900 넘네요. 괜찮네요.
내 백성을 위해.
손권 키워야 되네.
막기 확률이 좋으면 손권을 키우고, 그게 아니면은 조조를 키우는 게 낫겠습니다. 유비는 스킬 공격력이기 때문에 스킬은 써야죠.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반 피해가 높이는 이제 조조나 이렇게 손권처럼 막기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자, 두 판이 남았는데 과연 누구랑 할지. 육손이 섞여있네요. 경기는. 뭉치 육성. 와우. 뭉치 육성은 얘만 깨면 된다. 얘만 깨면 된다. 얘만 잡으면 돼. 얘만 잡으면 된다. 장비야. 얘만 잡으면 된다. 막기 2% 올렸는데 얘만 못 잡나. 아이씨. 오! 스킬 써라. 전이야. 스킬 써라. 전이야. 스킬 써라. 못 썼네.
손가의 힘을 느껴라.
어이구. 아이고. 피 빠지는 거 보면 참. 불쌍도 불쌍해. 무력이 두 배나 차이 나니까. 아, 자, 그러면 마지막을, 두 개 남았네. 누구랑 누구랑 해야 할지, 누구랑 해야 할지. 아까 니키아 괜찮고, 니키아는 졌는데 계속 나오네. 순위가 일정 부분 올라가니까, 아, 무력이 전부 다 막 그냥 천 넘습니다. 인간 백정님 한번 붙어보죠.
작살나고 싶은 놈이 누구냐?
오늘 과연 1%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.
장비다.
죽여라! 죽어, 죽어, 죽어! 젠장씨, 젠장씨.
준비 완료.
뭐래, 이거? 뭐야, 이거? 오케이. 스킬 써도 뭐. 일반 피해. 오케이. 스킬 쓰고. 아우. 기적을 일으킬 뻔했지만, 역시 안 되네요.
나의 의지를 보여주지.
요, 성공 한 대 때렸다.
오늘은 술에 진탕 취해보자고.
막판인데, 질 것 같네요, 느낌이. 전이 육성되면, 씨, 다 죽었어, 씨. 자, 막판. 갑시다. 깔끔하게 이기고. 잠자면 잠도 잘 올 것 같은데.
준비 완료.
오케이. 아, 레벨이 높아가지고 900 넘. 오케이. 한번 스킬 한번 더. 오케이.
천운을 빌어라.
와, 하후연 무력 쩐다. 우야.
놓치지 않는 버틸 수나 있겠어?
이판다 또. 아, 시작은 좋아서. 오, 왜 이래? 오, 왜 이래, 얘? 오, 왜 이래? 얘 왜 이래?
나의 의지를 보여주지.
제가 일기토 하면서 느낀 점은 허저하고 하후연이 스킬을 잘 씁니다. 이게 은근 미나라 버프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허저하고 하후연이 스킬을 잘 써요.
분한가? 그럼 강해져라.
제 체감은 그렇습니다. 자, 결국엔 그래도 1.1%까지 내려왔네요. 자, 다음에 또 전위 육성 만들면은 또 일기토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 일기토 영상이었습니다.